가자. 우리 1렙 센데 한번 갈만하지 않나? 상대 1렙보단 우리가, 상대도 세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센 것 같은데. 파이크, 미포, 신짜오, 세트, 애니비아 1렙 약한 애가 없는데 우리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나이스. 너무 맛있어. 근데 퍼블을 내가 먹어서 조금 어깨에 짐이 무거워졌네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열심히 해야겠죠? 이야, 뭐 미드는 이렐리아를 엄청 패놨네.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닿네. 이속이 왜 이렇게 빠르냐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윗바위게 먹고 아랫바위게까지 갈 수 있나?
제압되었습니다.
이렐리아까지. 나이스. 뭐 어찌 됐든 저찌 됐든 싸움은 이득을 많이 받고 4kill이 돼버렸네요 제가.
더블 킬.
아씨 무서워. 이렐리아 놈들은 그냥 갱이 오면 도망칠 생각이나 하지 내가 저놈이라도 죽이고 죽여야겠다 이런 마인드가 많다니까 애들이. 내가 맨날 정글할 때마다 두꺼비에 선강타 박는 게 이득 아닌가요? 두꺼비 체력 많으면 데미지 더 세게 들어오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 있는데 잘못 알려진 사실이라고 몇 번 알려드렸거든요. 두꺼비는 그냥 첫 타 세고 두 번째 타 세고 점점 공격력이 약해지는 거지 체력에 비례해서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신짜오랑 세트면 아무리 카밀이 닌탑이라 단단하다지만 오기 무섭지 않나? 그래도 버텨볼만 하다고 생각했을까?
파괴했습니다. 제압.
4450월. 짜오요? 짜오가 또 이제 앞에 있는 놈들 그냥 다 창으로 찢어버리는 재미는 있습니다.
포탑 파괴가 곧 소멸됩니다.
네가 나한테 돌격을 해? 나도 죽이지 뭐 하면서 그냥 돌진해. 숨을 못 쉬게 해 그냥. 여기!
날뛰고 있습니다.
네가 나한테 돌격을 해? 나도 죽이지 뭐 하면서 그냥 돌진해. 숨을 못 쉬게 해 그냥. 돌진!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갈리오 이플이 꿀이라고 생각하냐요, 버그라고 생각하냐고? 근데 제가 이거 포식자 파이크 포식자 키고 Q 있으면은 Q cancel 됐을 때 안 써봐서 아는데 라이엇은 이런 거 안 건드려요. 대회에서 나온다고 너프를 시킬 거는 모르겠는데, 근데 또 뭐 갑자기 이플이 되게 만들어진 게 대체 왜 무슨 버그가 생겨서 갑자기 갈리오가 이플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근데 또 없애자고 하면 <clears throat> 뭐 그라가스, 쉔 이런 애들 이플도 전부 다 막아야 되는 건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고 있었지. 일부러 맞았지. 아, 이딜 교환만 하고 도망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리신 방호타라고 내가 앞에 핑 와드 하나 싹 박아줬는데 자기 와드 쓰네. 좀 더 빨리 박아줄걸. 아, 근데 센스가 살짝 모자랐다. 이거 다이브는 좀 무리 아닌가? 비에고 오면 점멸 없어서 하지 말자. 이건 너무, 이건 좀 무리야. 야, 빨리 그만 먹고 나와.
비에고가 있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게 갈리오의 신이거든. 아트록스가 테를 탈 시간은 안 되고.
학살 중입니다.
야! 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 미포 집중 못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이거 트페 어떡하냐. bottom dive까지 쳤는데 그냥 바로 갈리오 따라 붙었죠? 어떡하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2차까지 박을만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들 근데 이 상황에서 메자이는 못 참죠? 여기서 메자이를 참는 거는 진정한 롤 유저가 아니라고 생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 다들 잘해주니까 이 게임이 편하네. 아씨, 이 롤도 그렇고 로아도 그렇고 팀원들이 잘하면 게임이 편해. 어디로 갈까? 여기다 궁을 일단 한번 쓰고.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네? 아니 내 몸에 찍혀서 그냥 다 없어졌네 얘들이. 메자이 24stack? 카이사야, 아니 거기가 안전한 곳이 아니야. 아씨, 이거 안되겠다. 촉?
뭐였지?
오, 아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출현.
<laughs> 아니, 그 킬 하나 먹었다고 물음표 핑 찍을 것까지도 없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상하네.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